포항시의 28일 태풍 힌남노로 피해를 입은 지역 철강산업의 정상화를 위해 산업위기 선제대응지역 지정을 위한 정부 합동실사단이 포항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현장 실사는 지난 23일 포항시와 경북도가 산업위기 선제대응지역 지정과 관련된 자체 계획안과 신청서를 산업통상자원부에 제출하고 27일 관계부처 회의를 거쳐 신속하게 이뤄졌습니다. 이날 산업통상자원부와 산업연구원, 관계부처 관계자들로 구성된 합동실사단은 포항시청을 방문해 손정호 포항시 일자리 경제국장으로부터 산업위기 선제대응지역 지정 필요성에 대한 설명을 들은 후 토론 시간을 갖고 의견을 나눴습니다. 토론 후 실사단은 포항제철소 압연공장과 철강공단의 피해 기업을 방문해 태풍으로 인한 피해와 복구 상황을 듣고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이번 태풍으로 포항 지역에는 400여 개가 넘는 기업체가 침수와 건물 파손, 토사 유출 등 NDMS 기준 피해 신고만 1조 348억 원의 막대한 피해가 집계되는 가운데 간접 피해까지 포함할 경우 신고 금액의 4-5배가 추정되는 상황으로 이에 대한 복구에 상당한 시일과 비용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포항시는 이번 태풍 피해로 포스코가 1973년 쇳물을 생산한 이래 처음으로 조업이 중단됐으며 철강산업단지 30%의 기업이 피해를 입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포항의 산업 비중은 제조업이 38.9%이고 제조업 중 1차 금속이 출하량 기준으로 84.6%를 차지해 철강산업의 비중이 절대적이라고 알렸습니다.
태풍 피해로 우리 포스코 현대제철뿐만 아니라 철강산단 전체가 큰 피해를 받습니다. 이것은 국가 기간산업 자체가 큰 손실을 입었기 때문에 관련된 협력업체 또 납품업체 모두가 다 힘들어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를 잘 넘어서 개별업체와 또 철강업계 전체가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국가적인 지원 체제가 아주 긴요한 실정입니다. 우리 실사단이 오면은 총 27개 사업 1조 4천억 원에 상당하는 그런 지원을 적극적으로 요청할 계획입니다. 정부 실사단은 직접적인 피해 위주로 이렇게 실사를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직접적인 피해 외에 실질적인 영업 피해나 이런 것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기 때문에 결국은 그것이 우리 지역 경제와 우리 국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큰 거거든요. 그러한 부분을 적극적으로 어필하고 관련된 데이터, 자료 이런 부분을 제공을 해서 우리 지역 실정을 제대로 이해하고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